찾았다. 프리코 이런 곳에 숨어 있었어. <laughs> 재밌었다니 다행이네. 딱딱이? 암염? 어린애가 왜 그런 걸 가지고 있지? <laughs> 이럴 때가 아니라 사당을 찾아야 되는데 어린애 찾겠다고 이동력 up까지 버프를 끼고 돌아다니다니. <laughs> 해서 저번에 영상 끝낸 이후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나름 열심히 찾기는 했는데 그래도 거의 시작하자마자 40개를 찾는다는 거는 좀 역시 힘들다. 40개면은 이 게임에서 사당이 총 130 몇 개 정도 있으니까 3분의 1인 거잖아. 여기 아랫지방만으로는 40개를 절대 찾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스토리가 조금 진행되는 거를 감안하더라도 위쪽으로 가야겠지? 아. 일단 간단한 곳은 여기니까 여기 라넬 지방인가 여기가? 하이랄 동쪽 이쪽을 시작해서, 아 맞다, 그 춘학 지방에 있는 연구소도 가봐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쭉 돌아가는 식으로 해보자. 뭐 루타만 안 잡으면 되니까. 응?
어?
뭐야?
헤이!
뭐지? 조라족.
오!
잠깐만, <laughs> 얼굴이 가려져서 안 보여. <laughs> 카메라! 기껏 등장했는데 카메라. 역시 당신 하일리아인이죠? 하일리아인 맞죠? 지느러미가 없잖아요. 카메라 각도가 안 돌아가. 이건 정말 절호의 타이밍이네요. 사실 저는 시드 왕자님 명령으로 하일리아인을 찾고 있었어요. 아, 결코 물놀이나 하면서 딴짓을 하고 있던 게 아니라고요. 아, 그래, 이렇게 물놀이나 하면서 딴짓을 하고 있던 아이가 있었지. 시드 왕자님이면은 이제 조라족에 나오는 조역 NPC라고 해야 되나?
어?
그 시드 왕자님이 저기 있는 높은 탑 너머 덜블다리에서 기다리고 계세요. 덜블다리? 그리로 가주지 않으시겠어요? 어차피 저 탑도 활성화 시켜야 돼서. 아, 진짜 얼굴 안 보일 때마다 <laughs> 짜증나네. <laughs> 아니, 이 정도는 그냥 치워도 되지 않나? 아, 갑자기 이런 말해서 놀라셨죠? 죄송해요. 하지만 우리 조라족에게는 중요한 일이에요.
아!
부디 제 부탁을 들어주세요. 그리고 만약 시드 왕자님을 만나면 제가 여기서 물놀이하고 있었다고 말하지 말아주세요. 일러야지. 일러 바쳐야지. 얼마나 열심히 놀고 싶으면 그렇게 얼굴까지 가리고. 아, 말 못 거나?
말 못 걸어. 아, 됐다, 됐다, 됐다.
はい。
그럭저럭 예쁘장하게 생겼구만. <laughs> 왜 얼굴을 가리고 있어. <laughs> 아, 됐어. 알고 있으니까. 일단 저 탑 쪽으로 가면 되는 거잖아, 그럼. 가디언 있네. 네, 됐다. 무시하자. 탑도 탑이지만 사당을 먼저 클리어하는 게 중요해. 왜 제가 여기 있냐? <laughs> 전기 쓰는 마법사. 다른 속성 마법사들은, 그러니까 화염이나 얼음, 걔네는 각자 반대되는 속성으로 치면 되는데 전기는 뭘로 쳐야 될지 감이 안 와. 일단은 그 전기 방지하는 장비 얻기 전까지는 계속 도망다녀야지 별 수 있겠어?
어?
응? 뭐야? 어? 잠깐, 저기 <laughs> 왜 가는 곳마다 조라족이 있는 거야?
헤!
사당을 들리고 싶을 뿐인데.
오.
갑자기 불러세워 죄송합니다. 저는 조라족 레트건이라고 합니다. 이런 애가 있었나? 하일리아인이신 것 같아서 말을 걸었습니다.
오?
지금 잠깐 시간 괜찮으십니까? 지금 좀 바빠요. <laughs>
오.
감사합니다. 아, 너도 똑같은 말 할 거지? 저 산 위에 있는 탑 보이십니까? 저 탑 북쪽에 흐르는 조라강 상류 덜블다리에 가주셨으면 합니다. 자, 모두가 나를 바루타로 이끈다. 뭐 지금 내가 왜? 라고 생각하셨지? <laughs> 약간 찔리는데? 뭐 누구든 지나가던 조라족이 갑자기 이런 부탁을 하면 그렇게 생각하겠지요.
오.
하지만 이건 당신에게도 분명 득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조라족의 시드 왕자가 강한 하일리아인을 찾고 있습니다. 시드 왕자의 부탁이니 아마 보수도 꽤나... 보수로 사람을 낚으려드네. 그러니 조라강 상류 덜블다리에 있는 시드 왕자를 찾아가 주십시오. 아, 뭐 나중에 찾아가긴 할 건데 지금은 아니라고. 지금은. 그러니까 왜 이렇게 사람들이 성급해? 아니 왜 이렇게 물고기들이 성급해? 아, 여기 사당이 이렇게 둘러싸여 있었구나. <laughs> 지금 저 위에서 양 한 마리가 죽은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저 위에서 사냥 한 마리가 죽은 다음에 고기를 남기고 사라졌는데. 이걸 어떻게 갈 수 있을까? 잔디 같은 게 있으면은 상승 기류를 만들어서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일어났다. 이쪽 보지마, 이쪽 보지마, 이쪽 보지마. 딱히 상승 기류를 만들 만한 잔디는 안 보인다. 이게 리발의 능력을 얻고 온 다음이면은 리발 토네이도로 한 번에 올라갈 텐데. 아, 이걸 이렇게 찍어두고 아무것도 못하는 건가? 아, 아까 양이 남긴 고기다. 우와, 저기 갈 거면 여길 지나야 되나? 돌아가는 방법 없나? 스태미나 약간 버리는 거 생각하면은 돌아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laughs> 아, 저 위로 어떻게 올라가. 여기를 돌파하는 게 가장 빠른 길인 것 같긴 한데. 도망치자, 도망치자, 도망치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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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켰어, 안돼, 들켰어, 들켰어, 들켰어. 리잘포스 가면이라도 쓰고 오면은 저기를 다 쓸 수 있겠지만 그건 지금은 아니잖아? 히녹스도 블루가 기본으로 나오네. 얘는 목에 걸린 장비가 핵심인데 가져갈 수 있을까? 깨지만 않으면 될 것 같은데. 깬 거 아니지? 깬 거 아니지? 아, 깼네. 깼다! 히녹스 위로 어떻게 올라가더라? 나무 위에서 점프했을 걸 그랬다. 발사! 아, 이런. 아. <laughs> 나무는 그렇게 쓰는 게 아니에요. 진정하시고. 잠깐만. 타임록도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아마 멈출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스톱! 이 사이에 무기를 바꾸자. 뭘 써야 돼? 아, 약한 거부터 써. S. 타임록을 쓰면서 해야 되나? 자, 이 타이밍에 뺏을 거 뺏고. 걸고, 눈을 쏘고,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아, 히녹스는 쉽네. 거대 보스가 더 쉽다. 일반 몹보다. 아, 미안. 어? 왜 눈 맞지 않았어? 아, 피해! 아! 어! 됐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이건 잡았다. 이건 잡았다. 그렇지. 사라져라. <laughs> 뱃속에서 나온 거란 말이지. 조라족. 야! 거기 당신! 왜? 옆에 있잖아. 왜 못 봐? 잠깐만. 너도 왕자를 찾으라고 시킬 거니? 야! 하일리안이다! 하일리아인! 그렇게 보기 힘든 종족이 아닐 텐데 우리가. 맞지? 당신 하일리아인 맞지? 아닙니다. <laughs> 아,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 <laughs> 아무리 봐도 하일리안인데. 부탁이야. 나의 시드 왕자님께 가줘. 나의. 정말 중요한 일이야.
저기 조라강 상류 덜블 다리에서 기다리고 계실 거야. 부탁해. 세 번쯤 얘기를 들으면 슬슬 귀찮아지는데. <laughs> 그리고 시드 왕자님 이야기를 들어줘. 갑작스러워서 깜짝 놀랐겠지만 아무튼 가보면 알아. 부탁해. 뭐 아마도 여기까지 오면서 이 조라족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 이렇게 여러 개를 배치해뒀다고 생각은 하는데, 근데 그거를 세 번 다 보고 있으니까 좀 짜증나. <laughs> 난 그놈의 왕자보다 자, 그놈의 왕자보다 어? 사당을 찾는 게 더 중요하다고. 이걸 이렇게 통나무째로 들고 걸어다니면 들키지 않을까? 일단 저쪽에 있는 리잘포스는 신경 안 쓰고. 아무것도 아니야. 지나가도록 해. <laughs> 지나가게 두고. 그렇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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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니야. 안 움직였어. 아, 잠깐 들켰다. <laughs> 들키는구나. 제대로 들키는구나. 아, 이쪽으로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느낌상? 아, 사당이 있어? 아, 사당이 있구나. 일단 저 위로 돌아가자. 위로, 위로, 위로. 아, 정면 돌파하기 싫은데. 저곳에 사당이 있고. 이쪽 길목에 뭐 없지? 아, 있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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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들켜자. 아, 정말 가는 곳마다! 세 마리는 안 돼. 한 마리도 아직 힘든데. 잠입으로 승부 보려니까 여간 힘든 게 아니다, 진짜. 여기 위에는 아무것도 없지? 어, 아무것도 없다. 다행이다. 아싸! 올라가는 길이 힘들구나. 뭐 그마저도 난 다 스킵해서 왔지만. 차근차근 올라가면 되네. 에? 에? 잠깐, 지금 목소리 들리는데? 시커스톤을 확인했습니다. 조라족이 있어. 없어졌어. 방금 있지 않았니? 내가 헛것을 본 건가? 방금 여기 조라족이 한 명 있었던 것 같은데? 저기 있네. <laughs> 왼쪽 위에. 왼쪽 이 구석에 보이네. 배경에 계속해서 나오는 거 좀 신경 쓰이는데. 아, 저쪽 사당 보인다. 맵을 입수.
여기가 루타가 잠들어 있는 곳이지? 주변 맵이 추가되었습니다. 잠들어 있다기보다는 루타가 폭주하고 있는 곳. 높다! 님 여기서 뭐하세요? 으아, 깜짝이야! <laughs> 나도 놀랐거든?
아.
<clears throat> 실례. 소생은 조라족 노르라고 하오. 소생.
오.
귀하는 여행자로 보이오만 어째서 이런 곳에 당신이야말로 어떻게 올라온 거야? 허! 예리하오! 너무나도 예리한 질문이오! 실은 소생 시드 왕자님과 함께 어떤 사정으로 하일리아인을 찾고 있었소만 깜빡 낮잠이 들었다가 엄청난 소리와 진동에 깨어보니 이런 곳에. 이거 올라가고 시간 꽤 된 것 같은데 용케 살아있었다. 밑으로 내려가고 싶소만 너무 높아서 어쩌면 좋을지 생각 중이었소. 어떻게든 이 아래 다리에 계신 시드 왕자님께서 눈치를 채주시면 좋겠는데. 그나저나 귀하는 하일리아인 아니요? 이런!
오.
마침 잘 되었소. 시드 왕자님 찾았습니다.
야.
잠깐 여기 있어? 하일리아인이 여기 있습니다. 안 들리는 것 같은데?
오.
역시 시드 왕자님께서는 소생을 눈치지 못한 것 같소. <laughs> 그냥 내려가라. 내려가는 건 쉬워. 이렇게 되면 눈 딱 감고 강으로 뛰어들어야 하나? 그러면 시드 왕자님께 갈 수 있으니. 안 갈 거지 너? 아니지, 아니야! 이 높이! 시드 왕자님 곁으로 가기 전에 천국에 가게 생겼어! <laughs> 적당히 깊은 물로 빠져들어. 그럼 되잖아. 하일리아인 미안하오. 소생은 시드 왕자님께 가는데 시간이 걸릴 것 같소. 소생은 두고 먼저 가시오. 뭐 parachute로 내려갈 때 매달리면은, 아, 패러세일로 내려갈 때 매달리면 되지 않을까. 그 정도 무게는 버티지 않아? 저기 밑에 있는 파란색 다리에 왕자가 있다는 거지? 어디 있을까? 마침 사당도 위치가 비슷하네. 저기 상자도 보이고. 그럼 저쪽으로 내려갈까? 오, 을린의 공격력 up. 자자자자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뺄게 뺄게 뺄게. <laughs> 먹을 것만 먹고 빼는 더러운. <laughs> 마스터 모드 하면서 전투력보다는, 그러니까 전투를 위한 컨트롤보다는 어떻게 하면 잘 도망칠 수 있을까, 그거를 더 깨닫게 된다. 내려가라 그냥. 조라족은 비 올 때 버프 받는다던가 그런 거 없나? 비바라기 있을 때 포켓몬처럼. <laughs> <laughs> 뭐 이건 포켓몬이 아니니까 상관없지만. 사당이다. 어라?
오.
하일리아인.
아.
오, 마침 잘 됐군. 너 하일리아인이지? 맞아요.
오.
좋아 좋아, 운이 좋군. 아, 갑자기 미안해. 나는 조라족 토르포. 쭉 너 같은 하일리안을 찾고 있었거든. 너도 나한테 왕자님한테 가라고 할 거니? 약간 왕자는 무시할 생각이거든 나 지금. 사당을 찾는 게 주 목적이라. 실은 우리 조라의 마을에 이변이 생겨서 말이야. 점점 조라 마을 스토리가 진행되고 있어. 그래서 시드 왕자와 함께 강해 보이는 하일리안을 찾고 있었어.
어.
그 시드 왕자는 저 덜블다리에 있을 거야. 어, 그래 보이네. 저기 빨간색 점 같은. <laughs> 우리를 살린다고 생각하고 시드 왕자 이야기를 한번 들어주지 않을래? 제가 사당을 다 찾기 전까지는 듣지 않을 겁니다. 오, 큰 맥스 순무! 여기에 이런 곳에. 자, 이번에는 뭘까? 오, 힘의 시련! 좋아. 힘의 시련이 무기 파밍하기에는 나름 괜찮아서. 가디언 무기라 금방 부서지긴 하는데. 초급? 아, 초급 정도야 간단하지. 일단 중급은 깨고 왔어. 상급인 사당도 발견을 했거든? 상급 사당도 발견을 했는데 아직 그 정도 깰 정도의 스펙이 안 나오더라 내가. 힘들어. 무기도 금방 부서지고. 아, 자, 기다려 기다려. 선방 필승이라지만 레이저를 쏘는 건 좀 반칙 아니니? 아, 이거는 여기 벽 뒤에 숨어서 이리컴 이리컴. 너무 멀어서 좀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어, 됐다. 그래서 눈 맞추면 됐다. 멈췄다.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마지막! 잡았다. 아, 방패가 가득 찼네. 방패는 지금 좋은 것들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어, 또 기사의 활. 괜찮네. 나쁘지 않네. 이걸로 몇 개지? 오, 4개다! 하트 하나 늘릴 수 있어. 됐다. 자, 조라족의 왕자를 도와주고 싶은 마음은 일단은 굴뚝 같지만 아직은 때가 아니야. 마스터 소드를 얻는 게 먼저라고. 가는 곳마다 나를 전설의 용사가 아니라고 무시하잖아. <laughs> 그리고 어차피 그냥 가도 마스터 소드를 알고 있느냐라는 식으로 계속해서 물어봐서 그럼 궁금해지잖아? 만약에 마스터 소드를 가지고 거길 찾아가면 어떻게 될지. 특히 조라족 같은 경우에는 오래 사는 생물들? 그러니까 장수하는 종족이라 마스터 소드 들고 가면은 꽤 좋아할 것 같기도 한데.
아.
응? <laughs> 이가단 L로 시작해서 K로 끝나는 건데 럴크. 왜 럭이라는 단어는 없이 LUCK. Leek?
あ
그 길다란 채소! 아니, 부추 말고요. 그 밖에는 없나요?
あ
그게 뭐였더라? L로 시작해서 K로 끝나는 건데 럭?
うんうん。
맞아, lurk. 맞아요, 맞아. 목표물에 오길 숨죽여 기다리며. 아니, 그건 잠복이란 뜻이잖아요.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laughs> 그냥 바로 습격해, 멍청이들아.
うん。
<laughs> Lick?
あ
맞아요, 맞아. 맛있는 걸 먹을 때 무심코 입술을. 아니, 그건 핥는다는 뜻이잖아요. Lick, lick. 틀렸어요.
あ。
그게 뭐였더라? L로 시작해서 K로 끝나는 건데 링크.
あ。
<laughs> 맞아요, 맞아. 하일리아에 연거렸던 사람이래요. 그래, 바로 당신 말이에요, 링크씨. 그 목숨 받아가겠... 방해하지 마! 한 방에 나가 떨어질 거면서 왜 덤빈 거야? 엄마, 깜짝아. 용골? 벌써 용골 무기가 나와? 저게 상급 무기 아니던가? 뭘 버릴까? 아, 이거 버리자. 거의 다 왔다, 4단까지. 아, 보코블린도 흰색이 나오네 이제. 아! 아파! 흰색 아파! 한 대 맞았는데 요정을 써버렸다. 아, 체력이 좀 떨어지긴 했었는데 그래도 잡을 수 있을까? 일단 무기만 떨어뜨리게 하면은 어떻게 될 것 같은데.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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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 놔, 무기 놔, 무기 놔! 좀처럼 놓칠 않네. 어라! <laughs> 1대1이면은 내가 이겨 그래도. 오라! 과연 무기가 먼저 부서질까? 너의 뼈가 먼저 부서질까? <laughs> 훗! 자! 아, 떨어지마, 떨어지마, 떨어지마. 무기는 주고 가. 그것도 용골 무기잖아. 그렇지. 용골 복호곤봉. 끝까지 안 죽네. 아, 그래도 루비도 준다. 뭐니 이건? 철의 구슬이 여는 길. 모아 키시토의 사당. 철의 구슬이 여는 길. 철구를 쓰면서 진행을 해야 되는 건가? 아, 일단 저거를 마그넷 캐치로 잡아야 될 것 같네.
아, 이거 아니야? 우와차! 빗나갔다! 이렇게! 못 잡나? 저 올라간 다음 잡아야 되나? 아, 여기서 못 잡나 보다. 그럼 여기를 안전하게 올라갈 방법이 있어야겠지? 멈추고 빨리 달려서 여기서 마그넷 캐치로 캐치! 오차! 잡았다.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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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막, 아니, 길막하지 마. 아싸리 이렇게 막아주는 것도 좋은 방법 같기도 하고. 철구가 여는 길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철구로 길을 막으면서 앞으로 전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사람이 죽자! <laughs> 에? 이렇게 해서 철구를 밀어 넣어야 되나? 밀어서 아예 공들이 안 떨어지게끔? 할 수 있나? 천천히, 천천히 미는 거야, 천천히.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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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넣어, 밀어 넣어, 밀어 넣어, 밀어 넣어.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맞지? 주변에 돌덩이들이 사라졌어. 돌덩이 냅두지. 재밌었을 텐데, 그건 그것대로. 난장판이 된 곳에서 받는 증표라. 5개다.